자, 반갑습니다. 슈퍼개미 인사 올리겠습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유월 이십사일 오후 열두 시 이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한 주의 시작입니다. 이번 주에도 급등 쏴줄 종목을 통해 수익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고 시작할게요. 자, 이더리움, 이클, 온톨로지, 가스, 메탈, 스트라이크, 세타필 등등 전부 수익 중에 있는데요. 이러한 종목들은 제가 삼백육십오 일 직접 운영하고 있는 슈퍼개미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 내역입니다. 자, 지난달 오억 원으로 시작한 제 계좌의 잔고는 어느새 십억 원을 넘어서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제약 없이 이 무료로 들어올 수 있는 정보방에만 들어오셨어도 벌써 계좌의 앞자리는 바뀌셨을 겁니다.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정보방 들어오셔서 편하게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자, 올해 들어서 꾸준하게 수익 챙겨갔던 종목인데요. 자, 이번에도 기가 막힌 매수 타점 나와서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립니다. 자, 우선 이 삼월에 막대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위쪽 매물대인 만 오백 원을 돌파하는 폭등이 나와주었는데요. 이후 횡보를 해주다가 사월 중순 다시금 아래쪽 매물대인 육천백오십 원까지 하락하는 듯 했지만 다시금 위쪽 매물대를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주었습니다. 이전 관점으로는 아래쪽 추세선을 그어드려서 ascending triangle로 수익을 꾸준히 챙겨드렸었는데요. 지금은 다른 관점으로 짚어드릴게요. 최근 조정으로 인해서 여기 보이는 파란색 선 이백일선 아래쪽까지 가격이 내려왔지만 다시금 이백일선 위쪽으로 반등을 해준 모습입니다. 다시금 가격을 위로 올리려는 세력의 흔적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의 경우 시가총액이 무려 팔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인데요. 이러한 대형 알트코인들의 경우 절대로 개미들의 거래량으로는 이러한 차트가 만들어질 수 없는 겁니다. 절대적으로 기관 및 세력과 같은 대형 자금이 꾸준하게 매수 매도되어야 나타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백일선 완벽한 지지를 받아주면서 반등하고 있는 지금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현재 많은 매물들이 아래쪽보다는 위쪽 매물대에 포진되어 있는 만큼 세력들은 차익 실현 또는 추가 폭등을 위해 다시금 만 오백 원대 매물대까지 상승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저희와 같은 개미들이 알아차리지 못할 때 먼저 움직이고 세력들의 흐름을 따라서 만 오백 원까지의 단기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죠. 이후 칠, 팔월경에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될 경우 만 오백 원 매물대를 넘어서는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혼자서 실시간 대응 못해서 손실만 보고 있으신 분들이나 물린 종목 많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니어 프로토콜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